70kg에서 마운자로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뭐 한 3개월 정도 해가지고 예를 들어 58kg까지 감량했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4개월 사이클 돌리고 이제 마운자로 딱 하고 끊었어. 이 58kg가 영원히 유지될 것 같아요, 여러분? 100% 돌아옵니다. 빨리 빠진 만큼 더 파워풀하게 돌아옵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핫한 주제입니다. 마운자로와 위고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즘 엄청 핫해요. 요즘 엄청 핫했고 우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실제로 많이 맞으세요. 실제로 저희 케이스도 있어요. 4, 5개월 전에 상담하고 위고비를 처방받아 가신 다음에 4, 5개월 다 맞고 실제 몸무게를 10% 이상 감소시켰지만 저희 병원에 다시 오신 분들 많이 있습니다. 마운자로 네, 역시나 거의 10% 이상 감소하고 있습니다. 마운자로와 위고비로 뺀 사람들의 80%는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자리로 돌아가요. 70kg에서 마운자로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뭐 한 3개월 정도 해가지고 예를 들어 58kg까지 감량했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런데 58kg까지 감량한 건 아주 냉정히 얘기하면 그냥 안 먹은 겁니다. 마운자로 효과는 거기에 있어요. 그냥 안 먹는 거예요. 안 먹게 됨으로써 얻어진 결과입니다. 요렇게 예를 들어 4개월 사이클을 돌렸다고 가정해 볼게요. 4개월 사이클 돌리고 이제 마운자로 딱 하고 끊었어. 이 58kg가 영원히 유지될 것 같아요, 여러분? 100% 돌아옵니다. 100% 돌아오는데 빨리 빠진 만큼 더 파워풀하게 돌아옵니다. 실제로 저희가 경험하고 있어요. 70kg까지만 가면 다행이죠. 이거보다 더 튀어오르는 케이스도 있어요. 그만큼 돌아오는 게 문제예요. 이 돌아오는 게. 그래서 지방흡입을 해라 이런 얘기 하려고 오늘 얘기한 건 아니고요. 돌아가는 걸 막자는 게 저희의 요지입니다. 돌아가는 걸 막아야 되잖아요. 아, 진짜 개고생했는데 돌아가는 건 막아야 되잖아요, 사실. 그죠? 고생해서 뺀 만큼 막아보자는 건데요. 사실 정도는 없어요. 습관이 되게 중요한 건데 안 먹는 습관을 얼마나 마운자로를 끊고 난 후에도 유지할 수 있느냐가 핵심이에요. 강 원장도 경험자니까. 저도 살이 엄청 쪘었거든요. 저 옛날에 100kg였어요. 100kg. 지금은 제가 오늘자 기준으로 한 78kg 정도 되고 있는데 결국 먹는 거에 대한 충동이 문제입니다. 저는 우리 직원들은 다 아는데 저는 가글을 엄청 열심히 합니다. 단순히 제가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상담하러 가기 전에 가글 무조건 하거든요. 단순히 여러분들 상담하러 가기 전에 가글 하는 것뿐만 아니라요. 저는 식탐이 생길 때 가글을 해요. 식탐이 생길 때 칫솔질을 합니다. 식탐을 참을 수 없기 때문에 행위로 바꾸는 겁니다. 어쨌든 그만큼 마운자로를 끌었을 때 생기는 식탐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야 돼요. 첫 번째, 인터벌을 늘려보는 겁니다. 보통 마운자로는 위고비도 마찬가지지만 7일 간격으로 주사를 합니다. 그런데 제가 경험해 보니까 7일이 아니고 10일, 14일 간격으로 늘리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에요. 물론 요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의지. 의지입니다. 내가 이 몸무게를 유지해야겠다라는 의지. 그러니까 4개월 동안 빼면서 분명히 내가 안 먹었구나, 내가 안 먹어도 되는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그러니까 아직 관성이 남아있을 때 한 3개월 차 정도부터 7일 간격을 10일 간격으로 또는 14일 간격으로 늘려보는 걸 권장해 봅니다. 단 요 사이 간격에서 자신의 의지로 저녁에 야식을 안 먹는 그러한 의지를 보여야 됩니다. 실천을 하려면 본인의 삶에서 제거해야 될 것들을 찾아야 됩니다. 쿠팡이츠 지우세요. 배민 지워야 됩니다. 강 원장은 개인적으로 가글을 엄청 권합니다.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다. 이거 논문에 실제로 있어요. 가글을 하면 식욕이 사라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칫솔질을 하면 식욕이 사라진다고 되어져 있어요. 칫솔질하는 친구 있죠? 칫솔하는 친구는 이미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뛰러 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뛰러 나가. 그냥 내 얘기인가? 저는 뛰러도 나갑니다. 식탐이 생기면 뛰러 나가고요. 어쨌든 중요한 건 결과론적으로 다 의지입니다. 결과론적으로 다 의지예요. 사실 지방흡입도 여러분 똑같아요. 70kg일 때 지방흡입에서 58kg 됐다고 가정해 볼게요. 70kg일 때 이 친구가 먹는 양만큼만 그대로 먹고 있으면 돌아가겠죠. 다 똑같습니다. 본질은 동일해요. 다이어트의 본질은 결국 마지막에 습관을 어떻게 없애느냐와 관련된 겁니다. 제가 아까 그런 얘기 잠깐 했었죠. 이렇게 4개월 사이클, 3개월 사이클 돌리고도 저희 병원에 많이 옵니다. <laughs> 진짜 많이 오세요. 몸무게의 줄임과 예쁨의 다가감은 다른 말입니다. 지방흡입의 목적을 여러분 몸무게를 감소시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몸무게 감소시킬 거면 마운자로 하셔도 돼요. 위고비 하셔도 되고. 그런데 체형의 변화, 그러니까 가늘어짐이 아니라 체형의 변화, 내가 가지지 못했던 실루엣을 원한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지방흡입을 한 번쯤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게 결론은 아니에요. 잘 빼고 의지 잘 다져서 잘 유지하자. 이게 결론입니다. 자, 여러분 다 좋아요. 다 빼고 너무 좋습니다. 3월 달에 다시 쪄서 보지만 맙시다. 오케이? 자, 다음에 봅시다.